제2장.
너희 형제에게는 암미라 하고 너희 자매에게는 루하마라 하라. 너희 어머니와 논쟁하고 논쟁하라. 그는 내 아내가 아니요 나는 그의 남편이 아니라. 그가 그의 얼굴에서 음란을 제하게 하고 그 유방 사이에서 음행을 제하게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그를 벌거벗겨서 그 나던 날과 같게 할 것이요 그로 광야같이 되게 하며 마른 땅같이 되게 하여 목말라 죽게 할 것이며 내가 그의 자녀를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음란한 자식들임이니라. 그들의 어머니는 음행하였고 그들을 임신했던 자는 부끄러운 일을 행하였나니 이는 그가 이르기를 나는 나를 사랑하는 자들을 따르리니 그들이 내 떡과 내 물과 내 양털과 내 삼과 내 기름과 내 술들을 내게 준다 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가시로 그 길을 막으며 담을 쌓아 그로 그 길을 찾지 못하게 하리니 그가 그 사랑하는 자를 따라갈지라도 미치지 못하며 그들을 찾을지라도 만나지 못할 것이라. 그제야 그가 이르기를 내가 본 남편에게로 돌아가리니 그때 내 형편이 지금보다 나았음이라 하리라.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은 내가 그에게 준 것이요 그들이 바알을 위하여 쓴 은과 금도 내가 그에게 더하여 준 것이거늘 그가 알지 못하도다. 그러므로 내가 내 곡식을 그것이 익을 계절에 도로 찾으며 내가 내 새 포도주를 그것이 맞들 시기에 도로 찾으며 또 그들의 벌거벗은 몸을 가릴 내 양털과 내 삼을 빼앗으리라. 이제 내가 그 수치를 그 사랑하는 자의 눈앞에 드러내리니 그를 내 손에서 건져낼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그의 모든 희락과 절기와 월삭과 안식일과 모든 명절을 폐하겠고 그가 전에 이르기를 이것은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내게 준 값이라 하던 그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를 거칠게 하여 수풀이 되게 하며 들짐승들에게 먹게 하리라. 그가 귀걸이와 패물로 장식하고 그가 사랑하는 자를 따라가서 나를 잊어버리고 향을 살라 바알들을 섬긴 시일대로 내가 그에게 벌을 주리라.
호세아 1장에서는 굉장히 충격적인 선언이 있었습니다. 호세아가 음란한 아내를 만나서 음란한 자녀를 얻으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 음란한 아내가 계속 바람을 피웁니다. 그래서 첫 번째 아이가 이스르엘, 땅이 피로 물들게 될 것이다. 그러나 회복의 사인이 그 안에 있습니다. 두 번째, 로 루하마. 로는 부정사이고 루하마는 긍휼을 입다, 사랑을 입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사랑하지 않겠다, 긍휼을 입지 않겠다, 이제 그런 뜻이죠. 세 번째는 로암미. 암미는 내 백성이다. 로암미는 더 이상 내 백성이 아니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완전히 끝장을 내겠다, 이런 이야기로 1장이 끝이 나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10절에 보니까 완전히 반전이 일어나죠. 그러나 이후로 완전한 반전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마무리가 되고 2장으로 넘어가면서 2장 1절에 너희 형제는 암미라 하고 너희 자매에게는 루하마라 하라. 너희는 내 백성이 되고 내 사랑을 입는 자가 될 것이다. 이렇게 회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바알 숭배에 빠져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심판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3절을 볼까요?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그를 벌거벗겨서 그 나던 날과 같게 할 것이요 그로 광야같이 되게 하며 마른 땅같이 되게 하여 목말라 죽게 할 것이며. 당시 이스라엘은 주변 나라들의 거짓된 신앙에 미혹이 되어 바알이 풍요와 번성을 주는 신이라고 믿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떠나 바알을 숭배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바알은 본래 존재하지도 않는 거짓 신이고 결코 사람들에게 풍요나 번영을 주지 못하는 존재였습니다. 실상은 하늘에 비를 내리고 적절한 햇볕을 내려서 곡식을 자라게 하고 풍요와 번영을 주시는 유일한 분은 천지를 창조하시고 만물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 사실을 알게 하시고자 그들이 바알을 통해 원하던 것을 얻지 못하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삶을 광야처럼 마른 땅처럼 만들고 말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그들이 바알에게서 기대하는 것이나 바알 우상이 다 허망하고 거짓된 것임을 절절히 깨닫도록 하기 위해서 그들에게 타는 목마름으로 죽어가는 심판을 내리실 것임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자손이 출애굽을 한 순간부터 패망할 때까지 그들의 삶을 풍요롭게 하며 번성케 하는 이가 다른 누구도 아닌 하나님 자신임을 명백하게 밝히시고 충분한 깨달음을 그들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고 때를 따라 늦은 비와 이른 비를 내려서 그들의 농토를 비옥하게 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베푸신 축복으로 인해 배부르게 되자 축복을 베푸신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풍요 자체에만 마음을 두고 당시 풍요와 번성의 신으로 믿어지던 바알을 쫓아 섬겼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바알이 그들을 위해 아무것도 해줄 수 없다는 것을 이스라엘로 하여금 깨우치게 하고 나아가서 그들을 심판하기 위해 그들로 아무것도 얻을 수 없는 광야 같은 삶의 자리에 거하게 하신 겁니다. 우리는 이와 같은 사실을 통해 중요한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만약 하나님을 버리고 풍요 그 자체만 추구하며 오직 세상의 것만을 추구하고 살아간다면 그것은 도리어 우리 삶을 곤궁과 궁핍으로 몰아넣는 어리석은 일임을 경험하게 될 것이라는 교훈입니다. 이 같은 결과가 초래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통해 주신 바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물을 저축지 못할 터진 웅덩이니라. 이와 같은 말씀을 통해 분명히 가르쳐 주셨습니다. 실로 이것은 정곡을 찌르는 말씀이라 아니할 수 없습니다. 사람들이 풍요와 번영에만 집착해서 생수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을 버리고 갈증을 없애기 위해 스스로 파는 웅덩이에서는 결코 만족을 주는 물을 얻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끊임없이 풍요와 번영만을 추구하는 자는 그야말로 파멸과 허무의 구덩이를 헛되이 파는 자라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여러분, 진리의 말씀인 성경은 하나님 떠난 삶을 광야 같은 척박한 것, 황무지처럼 무가치한 것에 빗대어 오늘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은 모든 것에 풍성하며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이 풍성한 결실을 맺는 것에 빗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들 중에 어떤 삶을 살아오셨습니까? 또 현재 어떠한 삶을 살고 있으며 앞으로 어떠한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정녕 여러분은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물된 동산 같은 풍성한 삶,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처럼 열매 맺는 삶, 모든 것에 풍족하신 하나님 안에 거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로 하여금 부족함 없는 축복된 삶을 살도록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이러한 은혜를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누리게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